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결재Role의 범위를 설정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결재Role 설정에서 생성한 결재Role에 대해 결재Role 범위 설정에서 결재자와 사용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범위를 설정하려는 결재Role을 선택한 뒤 결재 라인의 기본으로 지정할 결재자를 설정하기 위해 우측 상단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결재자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범위를 설정하기 위해 우측 설정 영역의 상단 추가 버튼을 통해 회사 또는 부서별로 해당 결재Role의 사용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범위에 속한 사용자가 결재 문서를 작성할 경우 해당 결재Role에 등록된 결재자가 결재 라인의 기본값으로 자동 지정됩니다. 등록된 결재자 또는 설정된 결재Role 범위 삭제 시 삭제하려는 항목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렸을 때 나타나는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결재Role 범위 설정 및 관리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